우수근의 한중일 타임즈. 급박하게 변해가는 한중일 동북아 정세를 이해하기 쉽게 풀어주는 분이죠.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 연결해서 관련 소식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수근 부총장님 안녕하세요.
낙엽이 우수수.
위우수수 떨어.
낙엽은 아니지만 새봄을 맞이한 전력 우수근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아니, 아, 부총장님 어저께 뭐 통장에 입금되셨나 봐요.
아닙니다. 그냥 열심히 하시는 우리 국민들을 생각해서 조금이라도 힘을 내게끔 하기 위해서요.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저 어, 우수근이라는 우리 부총장님의 이름 아버님이 지셨어요? 뭐, 뭐 집에서 어, 어, 어느 분께서 이렇게 이름을 지어주셨어요?
모르겠어요. 저는 어렸을 때 네가 우수수야?
모르겠으세요?
네가 그렇게 우수해? 왜 수음이로 바꾸지? 얼마나 놀림 많이 당했는데요.
아니요.
아이고. <laughs>
아유, 참 진짜 이름 되게 <laughs> 좋게 아주 이름이 이게 쉬울수록 좋은 거거든요. 예, 제가 알기로 이게 발음하기도 쉬워야 되고, 예, 우수근, 예, 우수근 부총장님.
네. <laughs>
아무튼
우습군 참 우스운 친구구만. 우습군 우스워 이런 식으로 많이 들었습니다.
<laughs> 아, 이거 참 재밌습니다. 예. 자, 그나저나 오늘은 그 쿼드, 어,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그럽니다. 부총장님.
네.
쿼드 정상회의. 어, 이 쿼드라는 게 이제 그 미국, 일본, 인도, 또 호주, 어, 이렇게 이제 사 개국 안보협의체로 알고 있는데, 그 현지 시각으로 지난 십이 일에 그 첫 정상회의를 화상으로 열었다고 하더라고요. 화상회의로.
네.
일단 이야기에 앞서서 이 부총장님, 이 쿼드가 뭐 안보협의체라는 걸 뭐 대충 알고 있는데 자세하게 어떤 협의체인지부터 좀 짚어주세요.
네. 일단 쿼드라는 <clears throat> 영어 어원을 보면요. 큐 유 에이 디 숫자 넷, 네 개를 나타내는 그런 것입니다.
그렇죠.
지금 그래서 사 개국이 회원국으로 돼 있고요. 본래는 이천사 년에 그 동남아 지역의 쓰나미, 쓰나미에 대해서 대응을 공동 대응하기 위해서 설립이 됐습니다만 이렇다 할 활동이 별로 없었어요.
예.
그러다가 이천십칠 년에 당시 미국의 트럼프 대통령이 중국에 대한 견제 전선을 강화해야겠다라는 의지를 내세우면서 전격 부활시킨 것이죠. 네.
에, 중국에 대항하기 위해서 다시 부, 이렇게 부활을 시킨 거네요, 이게.
네.
에. 뭐 우리 부총장님 말씀대로 중국 견제를 위한 협의체로, 어, 쿼드가 이제 평가를 받고 있는데, 근데 이제 공동 성명에서는 중국을 뭐 그렇다고 직접적으로 언급을 하지는 않더라고요. 뭐 쿼드, 쿼드는 뭐 군사 동맹이 아니다.
네.
아, 이렇게 이제 강조를 하기도 했고, 어, 이 쿼드, 이, 이 사 개국이 뭉친 가장 큰 이유가 뭡니까, 부총장님?
네. 내가 밥을 먹었는데도 먹지 않았다라고 한들 내가 밥을 먹었다는 사실이 바뀌진 않죠.
네.
쿼드가 생긴 것은 쿼드의 이 사 개국의 어떤 색채만 보더라도 반중 전선을 형성한 것이라는 걸 알 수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굳이 뭐 우리는 반중 아니다, 우리는 중국 견제 아니다 라고 얘기하려고 하는 것인데 누구나 다 아는 것이죠.
네. 음.
이번에 모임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중국에 대해서 직접적인 언급을 안, 하, 안 했고 역내 안보 협력에 대한 논의라든가 아니면 경제나 코로나십구 같은 보건 분야에 대한 공동 대응, 그리고 북한 비핵화 등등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 주로 인도 태평양 지역의 안보 문제에 대해서 논의를 했는데 여기에 중국을 뺐다라는 것, 그 또한 인도 태평양 지역, 즉 이 동북아 지역에서 어찌됐건 밉건 좋건 중국을 빼놓고는 중요한 사안을 논의할 수 없을 텐데 중국을 뺀 상태에서 논의했다는 자체만으로도 중국에 대한 경계, 견제 전선을 강화하고 있는 그런 조직이구나라는 걸 알 수 있는 것이죠.
네. 네. 이게 이제 쿼드 정상회의 때문에 뭐 중국이라든지 뭐 그런 쪽에서 좀 되게 그 좀 민감하게 이게 바라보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도대체 회의에서 어떤 내용들을 몰래 얘기를 하고 있을까? 에? 이러다 보면은 또 그 뭐 미국하고 인도, 호주, 일본 모이듯이 뭐 중국, 러시아, 뭐 어디 어디 해가지고 또 그쪽도 또 모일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무래도 네,
이러다 보면은.
맞습니다. 가장 우려되는 것이 지금 그 이데올로기 시대가 끝났는데 아직도 가치 지향의 모임이다 해가지고 이십 세기 냉전 시대, 특히 그 미국이 위치한 그쪽 지역에서는 하지 않고 미, 미국이 위치하지 않은 지역에서 미국은 이런 형식으로 그 어떤 이십 세기형 냉전형 조직을 다시 형성시키고 있거든요.
그러니까요. 네.
결국은 피해를 본다고 하면 무슨 일이 생기면은 미국보다는 그 조직이 형성이 된 그 지역 아니겠습니까?
예, 예.
대단히 우려되는 그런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우리가 빠져 있는데 <clears throat> 중국에, 아, 저 북한에 대해서도 의논을 했다라는 이야기를 들었거든요.
네, 그렇습니다.
어, 그런 것들을 뭐 그렇게 사 개국이 뭐 얼마나 그렇게 이야기를 하려고, 어, 모였는지. 그리고 이제 희토류에 대한 이야기도 있더라고요, 부총장님.
네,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희토류가 가장 많이 생산을 시키고 있는 것이 중국인데, 중국이 과거에 희토류를 가지고 뭐 무기화했었죠.
네. 그렇죠. 예.
일본에 대해서도 그렇고 미국에 대해서도 너희들 그러면은 우리 희토류 반도체 생산 등등 매우 중요한 그런 광물 자원인데 우리는 수출하지 않을 수 있다라는, 그렇기 때문에 중국을 발끈하게 만들면 당장 희토류에 대해서 또 중국이 무기화하면서 나올 수도 있다라는 것을 미리 염두에 두고 우리 사 개국은 중국이 아무것도 못하도록 이미 여러 가지를 다 강구하고 있다.
맞습니다. 예. 예.
그러니까 니네 꼼짝 마 라는 식으로 엄포를 놓기 위한 그런 측면도 없진 않죠.
음.
하지만, 하지만 각 국가들도 동상이몽입니다. 이 네, 네 개의 국가가 중국에 대한 견제전선을 강화하지 않으면 안 되는 그런 국익도 있습니다만, 인도 같은 경우는 중국과 국경을 수천 킬로를 맞대고 있거든요.
예.
그리고 인도에서 가장 중요한 수입 국가는 중국이거든요.
예, 예.
중국과의 경제 관계가 안 좋게 된다면 인도 경제는 엄청난 타격을 볼 수밖에 없습니다. 또 중국과 계속해서 사이가 안 좋아지게 되면은 그 넓은 국경지대에서 무슨 일이 생길지 모르거든요.
음.
그렇기 때문에 인도는 이 사 개 국가 중에서 가장 느슨한, 언제든지 아, 우리 됐어, 우리 쿼드 이렇게 나가면 우리 안 나갈래, 우리 쿼드 탈퇴할래 라는 식으로 자세를 바꿀 수도 있거든요.
음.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이 쿼드라는 것이 결속력이 그렇게 강한 조직만은 아닐 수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리고 이 바이든 정부가 이번에 이 쿼드 정상회의를 시작으로 그 다음 주까지 집중적인 그 인도 태평양 외교전을 펼치는데, 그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과 또 로이드 오스틴 국방장관 이렇게 이제 오는 십오일에서 십팔일에 일본과 한국을 잇따라 또 방문을 하지 않습니까?
네.
미국은 그 한국과 일본을 중심으로 어 이렇게 이제 중국에 대한 견제 작업에 본격 시동을 거는 그런 모양새인데, 아, 이에 대해서 우리나라와 일본의 입장은 어떻다고 보십니까, 부총장님?
네. 일단은 쿼드에 대한 입장 차이만 본다 하더라도 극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네.
사실 이 쿼드에 대해서 가장 적극적인 국가는 미국이 아니라 일본입니다.
그래요?
그러니까 예, 그 일본 같은 경우, 그러니까 중국 입장에서는 일본이 정말 미울 수밖에 없는 싸움 말리는 시누이와 같은 경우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네.
일본 같은 경우는 국가안보를 오로지 미국에만 의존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미국의 역내 영향력이 약화되면은 자기들한테 좋을 것이 없고, 또 일본은 우리와 달리 중국에 대해서 과거 몹쓸 짓을 했지 않습니까?
음. 네.
그러면서도 역사 반성을 하지 않고 있는데 중국이 강성해지니까 강성해질수록 일본은 중국이 두려울 수밖에 없고, 미국에 대한 국가안보를 더 의지해야 되는데 미국이 힘이 과거같이 강하지가 않고 영향력이 쇠퇴해지고 하니까 일본은 두려, 두려울 수밖에 없는 것이죠.
음.
그 상황에서 쿼드가 생기면서 미국 외에 인도라든가 호주와 같은 다른 나라들과 함께 대중 경계전선을 강화한다는 것은 일본으로서는 환영할 만한 일이기 때문에 일본이 적극 나서서 미국 대신에 인도도 야 우리 같이 하자, 우리 같이 하면 우리도 우리 일본이 인도 너네도 많이 도와줄게라는 식으로 오히려 설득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 중국이 더 발끈하고 있고, 이에 비해서 우리 같은 경우는 과거 우리가 중국에 대해서 침략 당했으면 당했지 우리가 중국에 나쁜 짓을 한 적이 없거든요.
네. 네.
더군다나 중국은 어찌됐건 우리 바로 옆에 있어서 정치, 경제뿐만 아니라 북한과의 통일 등을 생각할 때 중국의 영향력 실컷 좋건 무시할 수 없거든요.
네.
그러니까 이 중국을 계속해서 적으로 돌리는 행위를 우리는 해서는 안 되는 것이 우리의 국익, 즉 쿼드에 대한 한국과 일본의 이와 같은 다른 입장을 본다 하더라도 우리는 쿼드에 적극적으로 들어가야 된다. 요번에 뭐 블링컨 미 국무장관도 와가지고 국방장관도 와가지고 우리에게 쿼드 플러스에 가입하라고 할 텐데 우리는 우리의 이와 같은 국익을 고려하면서 우리는 우리의 국익을 고려할 때 우리가 가야 할 길을 갈 것이다라는 담대한 자세를 보일 필요가 있는 것이죠.
음. 예. 자꾸 이 쿼드 정상회의가 이 강대국들의 또 다른 그 사파싸움, 사파싸움이 될까 또 우려가 되는데 좀 평화로운 좀 지구촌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부총장님. 예.
근데 미국은 미국의 국익을 위해서 이 쿼드라든가 뭐라든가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이십 세기 냉전적인 대결 체제를 계속해서 형성시키고 있는데 이, 이런 모임에 국가들이 휩쓸리면 안 되거든요.
예.
그 쿼드 같은 경우 일본의 그 모양새를 보면은 대단히 안타깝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죠. 예.
우리가 좀 난처해지긴 하겠습니다만 그렇다, 그렇다고 우리가 이십 세기로 돌아갈 수도 없는 것이고 강력하게 성장하고 있는 중국을 무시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와 같은 미중유 시대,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이 미중유 시대는 우리는 미중유 외교로서 중견강국 대한민국의 미중유 외교에 합당할 만한 그런 정책적 행보를 펼쳐나갈 필요가 있습니다.
음.
과거를 생각하거나 다른 나라들 눈치 볼 필요가 절대 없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어, 뭐 오늘 말씀 벌써 시간이 이렇게 갔습니다, 부총장님.
그러게요. <laughs>
예, 오늘 말씀 좀 여기까지 듣고 어, 언제 저기 저희 스튜디오에 한번 오실 수 없으세요?
예. 불러주시면 제가 가겠습니다. <laughs>
오시면은 제가 저 시간 두 배로 제가 이렇게 할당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뭐 결정권은 없지만.
맛있는 것도 사주시는 거죠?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가야죠. <laughs>
<laughs> 알겠습니다. 부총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자, 지금까지 우수근 콘코디아 국제대학교 대외교류 부총장과 함께 했습니다.